어우, 또 <laughs> 무한맵 싫어서 리벤지 안 한 것 같은데. 또 무한맵 걸렸네 나는. 죄송합니다. 웃었습니다. 아, 저는 안 웃었습니다. 저는. 아니, 진짜 탈모이신 분들은 진짜 그 스트레스 되게 많이 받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 친구 중에서도 원형 탈모 한 명 있어요. 아직 저렇게 빠지진 않았는데.
Round one. Fight.
저는 탈모 없어요. 아, 이거 성강하다가 이거 아깝네. 아이고. 오케이. 이거 일어나면 맞아야죠. 저격? 이게 저격이라고? 오케이. 제일 센 콤보. 이거는 벽이고 뭐고 없기 때문에. 아이고. 죽을라나 이거? 죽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야, 이거 원잽 써도 들어가네 저거. 하, 아깝다. 네, 탈모이신 분은 없어요. 그, 그 집안 대대로 좀 풍성이라 가지고 우리 집은. 아이고. 아이고. 이거 맞춘 다음에, 어우 씨, 나 이거 허친 줄 몰랐는데. 이거 혼나랑 맞춘 다음에 조금 이따가 때려야겠다. 아이고.
K O. Round three.
아깝다. <clears throat>
Fight.
아, 나 이터널 좀 보내주세요 나도. 자, 손 나락. 오케이. 저 탈모되기 싫어요. <laughs> 아이고, 같이 맞았네. 야, 이거 박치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잡겠어? 오케이, 같이 맞고. 녹티스 관절기 패링 안 될걸? 뻥발? 야, 뻥발 왜 안 맞냐? 하단. 나락. 저게 왜 안 맞지? 칼쟁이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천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기다려. 오, 안 쓰네? 나락? 나락이랑 조금 섞어야겠다. 뻥발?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요. 아, 저거 왜 반응이 안 될까, 거친 거. 아이고, 카운터. 마린포드니 이천 원 감사합니다.
Easy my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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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will find a way. 둘만의 love story 쓰고 싶은 걸. 언젠가 너와.
생존마들, 아유, 아유. 푸푸파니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유, 저 생존마들. 나이스. 수능, 아, 수능 얼마 안 남았구나. 수능 디데이 팔처럼 감사합니다. 아이고.
세나 하자 세나 세나 하자 세나 신나 대박 보상 세다 세나 하자 세나 신나
왜 내 섬광은 끊질 못하고 자꾸 쳐맞냐, 아이고. 나랑.
레벨 업해 레알 업해
헌정곡이 아니고 수능, 수능 금지곡 아니에요, 저거는?
세나 하자 세나.
아이고. 나라? 야씨, 이걸? 천원 감사합니다. 나라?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 아이고, 초풍이한데. 공중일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거 공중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내 섬광은 왜 못 끊냐, 맨날. 아유, 진짜, 씨. 음. 이거 어디서 본광경이라고요? 아까도 이랬었죠, 아까도. 아이고. 아이고, 계속 이렇게 되네. 오케이, 카운터. 이번엔 이긴다, 이번엔. 어? 이거 링 끼고 있었구나. 왜 몰랐지? 지금 처음 한 것 같은데? 땅땅. 빵발. 오케이. 자꾸 반시계 치다가 초풍을 맞는 것 같아요. 원원 하단 기단킥.
와, 정의아재님 녹티스 연습하시더니 녹티스도 잘하시네요.
마린포드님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내가 지금 이기고 있어요. 하단. 나이스. 어? 저거 하단창 맞고 대초 되나? 혹시? 혹시 되나요? 막히고 몇이지? 초초 발초. 아, 된다고? 한번 해봐야겠다. 아이고.
아, 이거 왜 맞았지? 아, 아깝다. 기다려. 살짝 하단창의 느낌이 쎄한데 지금. 아이고. 오케이. 아우 씨, 롱 레인지 잡기. 저거 삑사리인 것 같은데. 하단창 막히고 한 이십 몇 되지 않나? 나 속점프도 들어간다고 알고 있거든요. 이십삼인가? 잡혔으면 죽었을 것 같다고? <laughs> 아, 진짜 너무하네. 자프크님 안녕하세요. 십구라고? 아, 진짜? 예전에 어, 승가이다. 예전에 소점킥 들어갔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삥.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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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폭, 조폭, 왜 안 나가? 삥. 안 쓰네요. 아이고, 이게 안, 이게 안 맞네요, 이게. 좀 축이 틀어져가지고 다른 거 때리려고 그랬는데. 롱 레인지 잡기, 예, 팔 더 이렇게 길게 뻗으니까 reach는 더 긴데 이게 후딜이 더, 후리, 후딜이 더 커요. 아이고, 오 초? 야, 근데 오 초가 됐다. 아이고, 초풍인데 이거. 딜 캐가 저기 십일이었나? 나라. 아, 아씨. 그놈의 백로 진짜, 아유. 육 초가 반포자예요. 칠 초가 페, 페, 그 뭐지? 칠 초가 타워 팰리스였나? 그거였던 걸로 아는데. 지금! 뿅! 그렇지. 반포자에 누가 줬는지 모르겠, <laughs> 누가 약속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주기로 한 사람은 있습니다. 진짜로. 아이고. 아, 조풍이 안 나가요. 까비. 땅, 땅. 방금 이거 콤보 안 이어지지 않았나? 낙법을 안 쳐서 그런가요? 나랑. 칠 초? 카즈야로 되긴 할걸요? 그때 배망이가 했던 걸로 아는데. 아이고, 콤보 진짜 잘 쓴다. 일어날까요? 오케이. 그러니까 오른발 누른 채로 왼발만 누르면 되는데 그게 좀 어렵네. 그게 습관이 안 돼 있어가지고. 아이고. 안 난다! 안 줄 줄 알았는데. 아, <laughs> 레드 때문에. 나이스크님 안녕하세요. 나라.
데바데? 오늘 시간 되면요. 데바데 은근히 좀 많이 찾으시네. 아이고, 까비. 기원초 미스 내고 육 초? 한 육 초 정도? 뻥발. 인타까지 썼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이고, 아이고. 맞았겠지, 이거? 설마! 쓰레기 게임. 아, 진짜. 쓰레기 게임, 쓰레기 게임. 나락. 저 바보냐고요? 바보 아닙니다. 나 바보 아니다. 하나 툭. 아이고. 아, 난 그냥 해도 맞을 줄 알았는데. 나락. 일어나면 확정. 오케이. 끝나나, 이거? 툭. 삐용! 그렇지. 어, 안 죽네? 툭! 야, 그래도 이 턴 하나 달았다. 카지아는 떨어지긴 했는데. 하, 아깝네요. 음.